승리를 규정하는 것은 무엇인가? 지도상의 영토 획득량인가? 아니면 그 영토를 점령한 병사를 유지하는 능력인가? 천구백오십 년 팔월 전략 지도상에는 조선인민군이 거의 완벽하게 승리한 것으로 나타났다. 한반도의 구십 퍼센트가 그들의 통제하에 있었다. 북한의 깃발은 마지막 저항 거점인 부산의 문 앞까지 도달했다. 세계의 눈에는 육 점 이오 전쟁이 끝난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전장에서는 계획이 언제나 첫 번째 희생자다. 평양의 조선인민군 지휘관들이 마지막 일격에 집착하며 남쪽에 모든 관심을 쏟는 동안 그들은 전선 후방 수백 킬로미터에 걸쳐 펼쳐진 치명적인 취약성을 간과했다. 폭격으로 파괴된 철도, 진흙투성이의 비포장도로, 지쳐 쓰러진 짐꾼들로 이루어진 가느다란 선이었다. 이것은 단 한 번의 천재적인 기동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다. 이것은 한 군대의 부검 기록이다. 이것은 공세의 속도가 어떻게 전략적 함정이 되는지, 그리고 보급 식량, 연료, 탄약을 전선으로 운반하는 냉혹한 현실이 어떻게 진정으로 중요한 유일한 전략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이다. 이것은 와해의 서사시다. 제일 장 최초의 딜레마. 지나치게 확장된 공세. 천구백오십 년 팔월 외부 관찰자에게 조선인민군 케이피에이는 전승 직전에 있는 것처럼 보였다. 유월 이십오일의 비극적인 새벽에 개시된 그들의 공세는 계획과 실행면에서 인상적인 사례였다. 한 달 남짓한 기간 동안 그들은 연이은 방어선을 돌파하고 수도 서울을 점령했으며 혼란에 빠진 대한민국, 록, 군대와 절박하게 대비되지 않은 초기 미군 부대를 한반도 남동쪽 구석의 작은 포위망으로 밀어붙였다. 역사적으로 푸산교두보, 푸산 퍼리머터로 알려지게 될 이 포위망이 그들이 남긴 전부였다. 당시 지도에는 한반도 영토의 구십 퍼센트가 공산당의 통제하에 있음을 보여주었다. 평양의 선전은 통일을 임박했다고 선언했다. 그러나 이러한 승리의 이미지 뒤에는 치명적인 내부 위기가 숨겨져 있었다. 케이피에이의 가장 큰 전략적 이점이었던 속도가 이제 그들의 주요 적이 되어버렸다. 낙동강 연안에 도달했을 때 케이파 병사들은 더 이상 유월에 규율 잡히고 보급이 잘된 침공군이 아니었다. 그들은 끊어지기 직전까지 늘어난 창에 부러진 자루 끝에 불과했다. 소련의 심층 작전 교리에 기반한 북한의 전략은 기능적인 장거리 보급선 유지에 전적으로 의존했다. 원래 계획은 짧은 캠페인을 예상했으며 여기서 남한의 기반시설, 특히 철도망은 손상 없이 포착되어 즉시 진격에 필요한 보급에 사용될 것이었다. 이 전제는 처음 몇 주 동안은 효과가 있었다. 그러나 캠페인은 짧지 않았다. 록 군대의 예상치 못한 완강한 저항과 신속하지만 초기에는 비효과적이었던 유엔군의 개입은 전쟁을 장기화시켰다. 그리고 이 연장으로 인해 공중 차단이 발생했다. 극동 미 공군, 에프에프는 거의 완전한 제공권을 신속하게 확립했다. 케이파의 물류에 이는 재앙이었다. 북부로부터 중화기 탄약, 연료, 식량을 운반하는 주요 동맥인 철도망은 최우선 목표가 되었다. 다리, 터널, 분류장 등은 밤낮으로 폭격당했으며 열차는 최전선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멈춰야 했고 물류의 마지막 마일은 극복할 수 없는 악몽이 되었다. 이제 전선 병사들에게 공중차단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번역해보자. 이는 생존과 전투에 필수적인 보급품의 공급이 중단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북한군, 케이피에이는 철도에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강력한 기계화 보급 부대를 보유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철도 차단을 뚫고 오는 수송 물자는 트럭으로 옮겨져야 했습니다. 이 트럭들은 다시 야간에 전조등 없이 끊임없이 폭격당하고 전투기 공격을 받는 보조 도로를 따라 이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트럭이 불가피하게 고장 나거나 파괴되면 화물은 소달구지로 옮겨졌고 결국 수천 명의 징집된 민간 운송업자, 즉 지게꾼, 저지컨, 의 등에 실려 운반되었습니다. 당시 역사 자료와 정보 분석에 따르면 팔월 중순 북한군 낙동강 방면 부대는 최소 전투 필요량인 하루 육백 톤 이상에 비해 하루 오십 톤 미만의 보급품을 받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식량은 기아 수준으로 배급되었고 포병 탄약은 너무 부족하여 지휘관들은 단 한 발의 포탄 발사 허가를 받아야 했으며 한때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티 삼십사 전차는 전투 손상이 아닌 단순한 연료 부족으로 인해 버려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내부 보급망의 붕괴는 부산교두보가 저항할 수 있었던 핵심 이유입니다. 군사 역사가 티알 페런바과 로이 에펠먼은 그들의 기념비적인 저서에서 팔월 북한군의 절박한 공세를 상세히 기술하고 있습니다. 평양의 북한군 지휘관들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교두보 내부에 집결하고 있는 유엔군의 병력과 물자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유일한 희망은 자신들의 부대가 보급품 부족으로 와해되기 전에 낙동강 전선을 돌파하는 필사즉생의 마지막 일격, 즉 최후의 공세였습니다. 그들은 낙동강 돌출부와 대구 근처 등 여러 지점에서 엄청난 용기와 주목할 만한 절박함으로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격은 이전의 승리를 특징지었던 조직적인 화력과 지속적인 지원이 부족했습니다. 그들의 가장 효과적인 무기였던 포병은 대부분 침묵했습니다. 보병은 적절한 전차 지원 없이 전진했습니다. 그들은 참호에 있는 유엔군과 한국군 방어자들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굶주림과 탈진과도 싸우고 있었습니다. 월튼 워커 장군의 방어가 가능했던 것은 그가 맞서 싸웠던 적이 실제로 전장에서 굶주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계획했을 때 조선인민군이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었다고 믿는 것은 대중적인 역사, 서술의 근본적인 오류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조선인민군은 이미 전략적으로 패배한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한반도를 장악했지만 자체적인 보급망을 관리할 능력은 없었습니다. 정예 부대들은 극심한 소모를 겪었고 대체 병력은 남한 출신으로 강제 징집된 병사들이었으며 이들의 충성심은 기껏해야 의심스러운 수준이었습니다. 군대는 결정적으로 진격하지 못하고 마비되었으며 장기적인 방어를 위해 참호를 구축할 물류 능력도 상실했습니다. 너무 빨리 달린 거인이 이제 제자리에 얼어붙어 보급로가 차단된 채 천천히 피를 흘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스템은 이미 유지될 수 있는 절대적인 한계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이미 약해지고 취약해진 이 몸을 상대로 인천 상륙작전이 감행될 것이었으니 이는 붕괴의 유일한 원인이 아니라 내부에서 이미 썩어 문드러진 구조물에 가해진 치명적인 일격이 될 것이었습니다. 제이 장 핵심 전략 분석 이중 균열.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조선인민군 최고사령부의 모든 전략적 관심은 낙동강 연안, 즉 남쪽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부산 교두보를 파괴하려는 최후의 필사적인 시도인 구월 대공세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부산은 전쟁의 전부였습니다. 공중 봉쇄를 뚫고 들여올 수 있었던 모든 병사, 모든 전차, 모든 곡사포가 그 전선에 투입되었습니다. 이러한 단일 집중은 이해할 만했지만 동시에 가장 큰 군사적 취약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그들의 전선 후방 백오십 마일에서 벌어질 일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미국 해병대가 인천의 진흙으로 뒤덮인 조수간만의 차이가 큰 평원에 상륙했을 때 그들은 단순히 새로운 전선을 개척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적군 전체의 군수 및 신경망의 중추를 외과 수술처럼 겨냥하며 전략적 단열을 의도적으로 감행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초의 깊고 결정적인 타격이었습니다. 인천의 전술적 천재성은 맥아더 사령부 내부에서도 격렬한 반대에 부딪힐 만큼 대담한 작전이었는데 그 규모가 아니라 위치에 있었습니다. 인천은 서울의 항구였습니다. 그리고 서울은 단순한 상징적 수도가 아니었습니다. 북한군의 남한 작전에서 절대적인 신경 중추였습니다. 그곳은 주요 철도 환승 지점, 중심 도로망의 교차점, 그리고 조선인민군 야전사령부였습니다. 유엔군 사령부는 인천에 상륙하여 신속하게 서울을 탈환함으로써 단순한 적군 측면을 우회하는 것이 아니라 적 전체의 머리와 주요 동맥을 한 번에 끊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부산을 둘러싸고 여전히 칠만 명 이상이 전투 중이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조선인민군 전체가 즉각적으로 고립되었습니다. 그들의 보급선은 더 이상 논의되었던 것처럼 공중에서 늘어났거나 차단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물리적으로 끊기고 적에 의해 통제되었습니다. 연료, 탄약, 증원군이 완전히 중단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평양에서 전선까지의 무선 및 유선 통신이 두절되었다는 것입니다. 낙동강 전선의 사단장들은 귀가 멀고 입이 막혔으며 고립되어 전략적으로 이미 끝난 전쟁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맥아더의 작전은 이 단계 함정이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 불과 스물네 시간 후인 구월 십육일 제팔 군 사령관인 월튼 워커 장군은 두 번째 균열, 즉 부산 돌파를 개시했습니다. 미국 제팔 군과 대한민국 육군, 로 부대는 배후에서의 공격과 발맞추어 몇 주 동안 방어선을 돌파하려 했던 북한군 케이피에이와 동일한 부대를 정면으로 공격하며 전면적인 공세를 개시했습니다. 이것은 은밀한 공격이 아니었습니다. 막대한 공군력과 압도적인 포병 화력 지원을 받은 망치질과 같은 타격이었으며 방어하는 병력으로는 더 이상 이에 맞설 수 없었습니다. 낙동강 방어선 참호에 있던 북한군 병사들에게 상황은 상상할 수 없는 전술적 악몽으로 변했습니다. 그들은 피로에 지쳐 있었고 탄약은 부족했으며 굶주림에 시달렸습니다. 이는 앞서 설명한 보급 위기의 결과였습니다. 이제 상급자로부터의 명령도 보급의 희망도 없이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서울에 적군이 있다는 최초의 소문을 들으며 동시에 막대한 정면 공격에 짓눌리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중 균열의 핵심입니다. 즉, 배후의 전략적 균열, 인천, 과 전선의 전술적 균열, 낙동강 돌파입니다. 뒤따른 붕괴는 후퇴가 아니었습니다. 연쇄적인 와해였습니다. 북한군은 단순히 이처럼 거리가 떨어진 두 개의 전선에서 벌어지는 전쟁을 처리하거나 대응할 수 있는 지휘 구조나 군사교리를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훈련받았던 소련식 교리는 선형적인 공격과 신속한 진격에는 탁월했지만 경직되어 있고 하향식 명령에 의존했으며 예상치 못한 기동 앞에서는 극도로 취약했습니다. 현지 지휘관들은 전략적 결정을 내릴 자율성이 없었습니다. 서울의 중앙지휘부가 자신의 생존을 위해 싸워야 했고 이후 도주해야 했을 때 남부의 부대들은 지도력을 잃었습니다. 그들은 후퇴 명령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저 해체되었습니다. 규율은 비겁함 때문이 아니라 절망과 조직적인 혼란 때문에 증발했습니다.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한반도 대부분을 장악했던 군사력이 응집된 군대로서의 존재를 잃었습니다. 낙동강 전선은 후퇴하지 않았습니다. 증발했습니다. 군사 역사가 앨런 밀렛은 이 시점을 패배가 아니라 결속, 지휘, 통제, 사기의 완전한 붕괴라고 묘사합니다. 북한군 병사들은 자신들이 제팔 군의 망치와 인천의 제십 군단의 모루 사이에 갇혀있다는 것을 깨닫고 남아있던 티 삼십사 전차와 포병을 포함한 중화기를 버리고 그저 도망쳤습니다. 수주간 한계까지 몰렸던 시스템은 동시에 두 곳에서 붕괴되었다. 그 붕괴는 점진적이지 않았다. 그것은 즉각적이고 완전한 것이었으며 순전히 공격 속도에 기반한 전략적 우위가 그것을 지탱하는 논리가 끊어졌을 때 어떻게 치명적인 함정이 될 수 있는지를 처절하게 증명하는 것이었다. 제삼 장 정보 보고서의 미묘한 징후 사기 저하. 지도상의 병력 이동이 사건의 전개를 보여준다면 정보 보고서와 포로 신문 기록은 그 이유를 알려줍니다. 미국 국립문서기록관리청 의 기록 보관소에는 해당 시기 미 육군 제팔 군지 마이너스 이 정보 문서들이 흥미로운 이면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조선인민군 케이피에이의 심리적 붕괴를 실시간으로 측정하는 온도계와 같습니다. 구월 십오일 이전 케이피에이 포로 신문 보고서는 앞서 논의한 보급난, 기아, 탄약 부족, 극심한 피로를 드러내기는 했지만 여전히 응집력 있는 부대의 모습을 묘사했습니다. 포로들은 규율, 부대에 대한 충성심, 그리고 부산 점령이라는 목표에 대한 명확한 인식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포위된 군대의 병사였지만 여전히 군대였습니다. 모든 것은 구월 셋째 주 이후 달라졌습니다. 정부 보고서들은 포로의 유형과 그들의 증언 내용에서 지각변동적인 변화를 기록했습니다. 유엔군이 더 이상 전투 중에 부상당한 병사들을 포로로 잡는 것이 아니라 총 한 발 쏘지 않고 항복하는 굶주리고 혼란스러운 집단 전체를 포로로 잡기 시작했습니다. 신문 기록의 서사는 갑자기 전술에서 생존으로 바뀌었습니다. 반복되는 주제는 연쇄적인 붕괴를 증명하는 암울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포로들은 며칠 동안 상급 장교로부터 아무런 명령도 받지 못했다고 일관되게 보고했습니다. 이중 타격은 사실상 지휘부를 참수시켰고 일선 부대들은 방향과 목적을 잃은 고아가 되었습니다. 병사들은 공식적인 공지를 통해서가 아니라 북쪽으로 향하는 퇴로가 차단되었다는 끔찍한 소문이 참호 사이로 퍼져나가면서 인천 상륙작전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한때 만성적인 문제였던 보급위기 제일 장 참조는 급성 파멸적 실패로 변모했습니다. 신문 기록은 전쟁에서의 정상적인 결핍을 넘어선 기아 상태를 상세히 묘사했습니다. 케이피에이 병사들은 삼 일에서 오 일 동안 조직적인 배급 없이 아무것도 먹지 못했으며 산에서 견과류와 뿌리를 찾거나 민간인 마을을 약탈해야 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가지고 있었을지도 모르는 어떠한 민중의 지지도 파괴했습니다. 탄약 부족은 절대적이 되었습니다. 포로로 잡힌 장교들은 절망적인 총검 돌격을 명령했다고 시인했는데 이는 충격 전술로서가 아니라 그들의 병사들이 소총 탄약이나 박격포 수류탄을 더 이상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이 차분하고 사실적인 문서들이 주장하듯이 사기가 저하된 것이 아니라 증발해버렸다. 상급 지휘부에 대한 신뢰는 사라졌고 팔월에 만연했던 승리에 대한 믿음은 집에 돌아가는 것만을 유일한 개인적인 목표로 대체되었다. 이러한 역사적 증거는 붕괴를 인간적으로 만들고 피상성의 고통에 맞서 싸우기 때문에 중요하다. 인민군은 본질적으로 열등하거나 광신적이었기 때문에 패배한 것이 아니라 완전한 군수 및 전략적 실패로 인해 해체되었다. 신문 보고서는 군대의 기반인 군기 확립이 세 가지 기둥, 즉 음식, 탄약, 그리고 지휘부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는 믿음에 의해 구축된다는 것을 보여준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인민군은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잃었다. 포로들은 더 이상 이념적 열정으로 말하지 않았고 혼란, 배신, 그리고 버려짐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것은 항복하기로 결정한 군대가 아니라 수만 명의 굶주리고 겁에 질린 개인들로 분해되어 각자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던 복잡한 조직이었다. 따라서 인간 수준의 정보는 전략적 분석을 확증한다. 사기 붕괴는 인민군 패배의 원인이 아니었다. 그것은 보급선이 끊어지고 지휘체계가 무너진 필연적이고 최종적인 결과였다. 최전선의 병사는 평양의 지도에 그러한 현실이 반영되기 훨씬 전에 버려졌다는 것을 깨달았다. 바로 이 리더십과 군수품의 공백이 군사적 후퇴를 현대 군사사에서 가장 빠른 조직적 붕괴 중 하나로 만들었고, 우리 이야기의 다음 장, 즉 북쪽으로의 혼란스럽고 절망적인 도주로 직접 이어졌다. 제사 장. 굴욕적인 패배에 관한 신화. 북쪽으로의 탈출. 조직적인 붕괴는 완전했지만 개별 병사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바로 여기서 우리는 육 점 이오 전쟁의 가장 끈질긴 신화 중 하나, 즉 우리 대중이 거부하는 피상성의 고통들 조장하는 신화와 싸워야 한다. 특히 서구에서 대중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서사는 인천 이후의 시기를 굴욕적인 패배와 조선인민군 케이피에이의 질서 정연한 대규모 항복으로 묘사하는 경우가 많다. 당시 뉴스 보도에는 낙담한 포로들의 긴 행렬이 비쳤고 그 숫자는 실제로 상당했다. 수만 명의 케이피에이 병사들이 포로로 잡혔다. 그러나 이러한 숫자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은 진정한 이야기를 놓치는 것이다. 현장의 현실은 깔끔한 항복이 아니라 혼란스럽고 필사적이며 잔인할 정도로 폭력적인 퇴각이었다. 그것은 군대가 수만 개의 조각으로 붕괴되는 과정이었으며 각 조각은 자신만의 사적인 생존 전쟁을 벌였다. 이중 균열, 두 장, 이 완료되었을 때 남한에 있던 대부분의 케이피에이 부대는 공식적인 항복 명령을 받지 못했다. 그들은 단순히 기능적인 군사 조직으로서의 존재 의미를 잃었다. 지휘, 보급, 통신, 세장, 으로부터 갑자기 버려진 하급 병사나 장교에게는 싸우거나 항복하는 것 사이의 선택이 아니라 체포되거나 불가능에 도전하는 것, 즉 북으로 돌아가는 것 사이의 선택이었다. 수천 명이 후자를 택했다. 그들은 중장비, 참호, 연료가 바닥난 차량을 버리고 소총과 최대한의 탄약을 챙겨 산속으로 녹아들었다. 한국의 지리적 척추인 험준하고 가혹한 태백산맥은 흩어진 병사들의 탈출로이자 안식처가 되었다. 그들은 이제 전진하는 제팔 군 전차부대에 휩쓸리고 있던 주요 도로를 통해 북쪽으로 후퇴하는 것이 아니라 한반도에서 가장 험난한 지형을 통해 유령처럼 후퇴했다. 이것은 수동적인 후퇴가 아니었다. 그것은 천구백오십 년 구월 말과 시월까지 몇 주 동안 이어진 필사적인 게릴라전 단계였다.
몇 명의 개인에서 중대 규모의 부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케이피에이 병사 그룹들이 유엔군과 한국군 후방 지역에서 어디에나 존재하는 위협이 되었다. 그들은 궁지에 몰린 사람들의 맹렬함으로 싸웠다. 그들은 보급품을 실은 순찰대를 매복하고 고립된 한국 경찰 초소를 공격했으며 산악지대를 소탕하는 임무를 맡은 대한민국 육군 부대와 짧지만 치열한 총격전을 벌였다. 로이 애플먼과 같은 역사가들은 이 혼란스러운 국면을 기록했는데 이때 전선은 지도상의 명확한 선이라기보다는 유동적인 개념으로 변모했고 전략이 아닌 굶주림과 절망에 의해 결정되는 저항의 거점들이 생겨났다. 이 병사들은 더 이상 평양이나 공산주의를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다음 끼니와 북쪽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갈 기회를 위해 싸우고 있었다. 이 생존자들의 회복력과 영향력을 과소평가하는 것은 심각한 전략적 오류이다. 수만 명이 사망하거나 포로로 잡혔지만 상당수 일부 역사가들은 이만 명에서 삼만 명 이상으로 추정가 이 고통스러운 여정을 완수하는 데 성공했다. 그들은 지치고 병들고 무장해제된 상태로 삼십팔 선을 넘었지만 단련된 전투의 베테랑들이었다. 그들은 단순한 생존자가 아니라 김일성이 중국으로부터 곧 쏟아질 막대한 지원을 등에 업고 그의 군대를 재건할 경험 많은 간부들의 핵심이 되었다. 따라서 구월의 패배는 끝이 아니었다. 그것은 김일성의 첫 번째 군대의 잔혹한 종말이자 동시에 두 번째 군대의 탄생이었다. 유엔군이 산악지대에 숨어든 이 잔존 세력을 완전히 포위하고 섬멸하는 데 실패한 것은 이후 추운 달에 평양 북쪽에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었다. 그러므로 굴욕적인 패배라는 서사는 위험한 단순화이다. 이는 이 혼란스러운 퇴각이 가져온 인명피해와 이를 실행한 병사들의 개별적인 끈기를 무시한다. 더 중요한 것은 이는 전략적 진실을 은폐한다. 즉, 천구백오십 년 구월 북한군 케이피에이의 붕괴는 겉보기와 같은 깔끔한 소멸이 아니었다는 것이다. 그것은 재래식 군대가 도망치는 게릴라 부대로 변모한 과정이었으며 이 생존자들은 끝나기는커녕 가장 치명적이고 예측 불가능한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던 분쟁의 숙련된 중추가 될 것이었다. 제오 장 오늘의 교훈. 중앙 집중식 물류의 취약성. 천구백오십 년 구월 조선인민군의 전면적 붕괴는 현대 군사사에서 중앙집권적 물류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가장 잔혹하고 명확한 사례 연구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이는 진격과 지속 사이의 근본적인 차이에 대한 시대를 초월하는 교훈을 제공합니다. 조선인민군은 속도를 기반으로 한 빛나는 공세를 펼치며 전자의 능숙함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후자를 이해하지 못한 실패는 모든 승리를 무효로 만들었습니다. 한국의 평원에서 현대 전략 교범에 이르기까지 울려 퍼지는 핵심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소수의 중앙 거점에 의존하는 길고 중복되지 않는 공급망은 보급선이 아니라 발동되기를 기다리는 함정입니다. 당시 소련 모델을 모방한 조선인민군의 교리는 기본적으로 중앙집권적이었습니다. 무거운 물자, 연료, 포병, 탄약, 운송을 거의 전적으로 철도망에 의존했습니다. 침공 계획 전체는 이 인프라의 온전한 점령과 지속적인 사용에 달려 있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에는 장점이 있습니다. 효율성입니다. 작동할 때 대량의 물자를 신속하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효율성은 치명적인 취약점이기도 합니다. 플랜 B는 없었습니다. 철도에 독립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견고한 기동 물류 부대는 없었습니다. 상당한 사전 배치된 재고도 없었습니다. 시스템에는 복원력이 없었습니다. 공중 차단이 철도망을 끊기 시작하고 제일 장, 특히 인천 상륙 이후 제이 장, 시스템은 느려진 것이 아니라 완전히 멈췄습니다. 이 역사적 사건은 기본적인 군사 원칙을 입증합니다. 물류는 단지 세부 사항이 아니라 그 자체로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들의 동시대인이었던 오마 브래들리 장군은 아마추어는 전략을 이야기하고 프로는 물류를 이야기한다고 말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 캠페인은 이 말에 대한 피비린내 나는 증거입니다. 조선인민군은 모든 군대를 단 하나의 창 끝에 놓았지만 그 창자로의 강건함을 확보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오늘날 전략가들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중앙 집권화는 단일 실패 지점을 만듭니다. 하이브리드 전쟁, 운송망에 대한 사이버 공격, 장거리 정밀 미사일의 시대의 소수의 항구, 데이터 센터 또는 철도 교차점에 의존하는 것은 태만에 가까운 위험입니다. 복원력은 중복성, 분산, 그리고 열악한 환경에서도 운영될 수 있는 능력을 요구합니다. 케이피아는 이러한 특성 중 어느 것도 갖추지 못했습니다. 기억의 수호자로서 우리의 여정은 신화 뒤에 숨겨진 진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케이파는 단순히 천재적인 양륙 작전으로 패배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교리적 경직성 때문에 패배했습니다. 적이 물류 동맥을 손대지 않고 그대로 둘 것이라고 계획자들이 가정하는 순간 패배한 것입니다. 따라서 잊혀진 전쟁은 현대 전쟁기계의 취약성에 대한 가장 명확한 교훈 중 하나를 제공합니다. 아무리 용감하거나 이념적으로 동기부여된 세력이라도 최전선의 유지를 소홀히 하는 세력은 실제로 연쇄적인 붕괴를 초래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케이페의 재앙은 역사의 우연이 아니라 물류적 필연성이었습니다. 케이피의 붕괴 이면에 숨겨진 전략, 군수, 그리고 인명피해에 대한 이 심층 분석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혹은 모든 군인이 정확하고 존중받으며 그들의 이야기를 풀어낼 자격이 있다고 믿는다면 저희와 함께 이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육 점 이오 전쟁의 사건들을 조명하며 주마다 이어지는 이 연대기적 여정을 계속하기 위해 구독해 주십시오. 어느 도시 또는 국가에서 이 글을 읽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댓글은 저희가 기억의 수호자라는 글로벌 커뮤니티를 그려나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하게는 만약 여러분의 가족이 이 전쟁 혹은 다른 어떤 분쟁에 침묵하는 유산을 지니고 있다면, 복무했던 친척이 있다면 여러분의 기억이나 단순히 그분들의 이름이라도 아래에 공유해 주십시오. 이 채널은 단순한 다큐멘터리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기념비입니다. 함께 우리는 이 전쟁이 다시 한번 잊혀진 전쟁으로 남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함께 우리는 진실을 추구함으로써 희생을 기릴 것입니다.